야, 다시 한번 맞춰봐.
야, 야, 좀 더 올려. 다시. 완벽. 됐어.
됐냐?
네.
냉.
봐봐.
컷.
용량이 왜 용량이가 나오냐?
<laughs> 용량 띠용? 띠용.
아니, 봐봐. 아니, 그 정한수 얘기했었잖아. 천지신명한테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면은 니들이 딱 그걸 보면 그렇게 빌고 있는 할머니나 아줌마를 보고 있으면 지금 생각해보면 어떨 것 같아? 아휴, 참 저 아줌마 한심하다. 저 냉수 떠놓고 저게 뭐 하는 짓이냐. 그런 생각 하지 않겠냐? 어? 그리고 근데 선생님이 얘기하고 싶은 건 그런 거야. 그 사람이 물을 떠놓고 이렇게 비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이 난 그런 생각이 들어. 오죽 간절하면 그 사람이 할 수 있고 보일 수 있는 정도, 그 사람이 돈도 없고 뭐 할 수 있는 뭐 아무것도 없어. 근데 너무도 간절한 거야. 자기가 그 우리 아들이 또 우리 남편이 또 우리 자식들이 우리 와이프가 건강하게 어떻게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너무 간절하면 그럴 수 있지 않을까? 어? 너무 간절한데 아 뭐라도 하고 싶은데 할 게 없으면 객관적으로 볼 때 하찮아 보이는 것이라도 이렇게 빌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을까? 응? 나는 너희들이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너희들 주변에 일어나는 친구들도 그렇고 부모님도 그렇고 선생님들도 그렇고 너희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 너희들 머리로 이해 안 되는 행동이나 말을 하는 사람들이 꽤 있을 거야. 꽤. 반대로 얘기하면 너희들이 친구 만나고 막 이렇게 돌아다니면 엄마가 뭐라 그래 보통?
아무 말도 안 해요.
너 친구 요새 어떤 놈들 만나냐? 혹시 모건이 같은 놈들 만나는 거 아니냐? 그런 이상한 애를 만나니까 네가 지금 이 모양 이 꼬라지야. 걔는 만나지 마. 이런 소리 들어본 적 없어?
네.
넌 없겠지.
<laughs> 아, 왜요? 왜 저?
너가 씨 그 핵심인데 오염인자 핵심인데 네가 들어보면 말이 돼?
저는 숙주 준비해요.
근데 봐봐 얘들아. 근데 친구를 만나는 입장에서 그 친구들이 얼마나 소중해? 어?
하늘만큼.
부모님들이 얘 공부도 못하고 쟤 말썽 피우고 저 새끼 가출 맨날 하고 이렇다고 해서 만나지 말라 그래. 부모님들 눈에는 정한수 그 아무 의미도 없는 걸로 보이는 거야. 그런데 너희들 눈에는 그 친구들이 얼마나 소중하냐고. 소중 안 해?
소중할걸? 아마? 어? 근데 다른 사람 눈에는 바보같이 보인다고. 바보같이. 왜 스스로 망하는 것 같은 저런 녀석들하고 어울리는지 모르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고. 마찬가지로 엄마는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아, 진짜 짜증나 죽겠어. 아, 아빠는 또 왜 이러는 거야? 니들 그런 생각 안 하냐? 하지. 근데 엄마 아빠한테는 니들이 또 그렇게 소중한 거야. 역설적으로 니들이 한시도 니들을 머릿속에서 내려놓지 못하겠는 거야. 엄마 아빠는. 그러니까 니들을 이렇게 힘들게 한다고. 보거나 엄마 아빠가 널 힘들게 안 해?
네. 아니요.
내려놓은 것 같아. <laughs>
으아! 아유. 제거.
아니, 그래서 선생님이 얘기를 정리하면 니들도 정리를 안 해주면 또 내가 뭔 소리 했는지 또 기억을 못하고 또 쓰라 그러면 또 개소리를 쓰고 있잖아.
잘하시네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얘들아, 니들이 보고 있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거야. 보고 있는 게 다가 아니라고. 어? 니들이 보지 못하는 영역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니들이 이건 이럴 것이다, 저건 저럴 것이다 라고 이렇게 확신에 차게 예측하는 거 되게 위험한 짓이야. 심지어 그거는 너희들이 하고 있는 공부에도 마찬가지야. 내가 이 정도 했는데도 안 됐으면 난 이거 공부에 소질이 없는 놈이야. 난 때려쳐야 돼. 그거 너희들의 착각이라고. 진짜 착각이야. 진짜. 한 5,000년 된 착각이야 그게. 내가 볼 때는.
5,000.
어? 진짜로. 그러니까 제발 너희들은 지금까지 그 태초에 이 세상이 생기고 난 이후에 너희 같은 존재들은 없었어. 수많은 사람들이 태어났다가 늙어지고 죽어졌지만 너희 뭐 불교에서는 뭐 윤회설 해가지고 뭐 돌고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선생님이 볼 때는 너희들은 너희들 자체로 처음이고 끝이야.
너무 어렵다.
그래서 되게 소중하고, 선생님이 아까 인간의 존엄과 가치라는 얘기 너희들한테 했는데 너희들이 존엄하고 가치 있는 또 다른 이유 하나는 너희들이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야. 무슨 가능성? 시간을 가치 있게 활용을 해서 세상을 위해서 또 너희들 자신을 위해서 엄청나게 의미 있는 존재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어서 너희들은 소중하다. 그래서 너희들의 앞에 있는 시간의 문을 열어 젖혀서 니들이 진짜 좀 의미 있는 너희들이 스스로 느끼기에 아, 송목원, 송민준, 멋지다. 아, 나, 좀 어깨 피고 다닐만 하다라고 느낄 수 있게 그렇게 좀 살았으면 좋겠어. 알았냐?
네.
네.
끝. 그 다음에 니네 그 뭐야, 지금 시험이 얼마 남았는데 봐봐. 시험이라는 건 쉽게 말하면 뭐야?
실력 테스트.
내가 뭘 얼마나 알고 있는가 하는 테스트.
그래, 니들 말했지. 테스트라고. 뭘 테스트하는 거야?
내가 얼마나 알고 있는지.
그럼 봐봐. 그걸 다르게 비유해 보면 너희들의 그릇이 이렇게 있어. 그릇이. 이게 생각, 머리에 그릇이 이렇게 있단 말이야. 여기에 너희들이 배운 것들을 얼만큼 채워 넣는가를 알아보는 게 시험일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제일 간단하게 생각해서 직관적으로 생각해서 이걸 많이 채우려면 어떻게 해야 돼? 많이 부어야지, 많이 넣어야 되잖아. 그런데 이 그릇엔 어떤 문제점이 있어?
구멍이 뚫려 있어.
그래, 미세하게 구멍이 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옛날에 학문지역여라는 말이 있어. 이게 뭔 말이냐면 공부를 한다는 것은 흐르는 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것과 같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부진즉퇴라. 나아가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 내가 노를 젓지 않으면 떠내려 간다고. 왜냐하면 흐르는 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한순간도 그 노젓는 거를 놓으면 안 된다 라고 얘기를 했어. 그런데 이 얘기를 딱 들으면 어때? 마음이 엄청 빡세잖아. 어떻게 한시도 안 세고 이거를 저어? 근데 노를 젓는 게 그렇게 빡세게 저을 필요가 없어, 얘들아. 내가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너희들이 공부한 내용에 대해서 제목을 처음에 기억을 해. 제목을.
제목을 기억하고 큰 제목을 기억하고 그 밑에 나오는 세부 제목들을 기억해. 큰 제목을 기억하고 세부 제목을 기억해. 그 다음에 그 세부 제목 속에 나와 있는 그 내용들을 외우려고 하지 말고 그 의미에 따라서 너희들이 머릿속에다가 너희들의 상상의 나래, 호기심의 나래를 펴라고. 그러면 의외로 너희들의 호기심, 상상 속에 걸려드는 내용들이 꽤 있어. 꽤 있다. 그러면 그것들은 너희들이 꼭 책상 앞에 앉았을 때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길을 걷다가 버스 안에서, 지하철 안에서, 또 심지어 친구들하고 얘기하는 과정 속에서도 문득문득 그런 것들이 떠오를 수 있어. 그게 너희들은 잘 이해가 못하겠지만 그게 몰입의 단계라 그래. 몰입의 단계. 내가 의식적으로 무엇을 해야지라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굳이 의식하지 않아도 그 생각이 머리를 자꾸 이렇게 내 머리를 한 번씩 스쳐간단 말이야. 아, 이거 뭐였지? 아, 이거 뭐였더라? 그래서 그게 딱 느껴지고 생각이 안 나면 뭐 해야 돼? 갑자기 책을 한번 찾아보는 거야. 책. 아, 센 문제들 오늘 뭐 풀었지? 아, 1번 문제 뭐였지? 아, 삼각형. 내심. 외심의 정의는 어떻게 됐었지? 그거를 어떤 식으로 문제들이 엮여 있었지? 그런 게 항상 머릿속에 있어야 돼. 그리고 그게 기억이 안 나면 뭐였더라? 하고 찾아봐. 그러면 징검다리가 놓이듯이 니들 머릿속에 그런 것들이 다 놓여져. 그리고 그런 게 너희들이 습관이 되면 사실은 선생님처럼 되는 거야. 언제 어디서든 어떤 내용이든 그 내용을 논리적으로 추적해 갈 수가 있어. 근데 그거 생각보다 되게 중요해, 얘들아. 너희들이 대학 가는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 대학 가면 뭐해? 사회에 나가서 돈도 벌어야 되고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뭔가 의미 있는 무언가를 하려 그러면 니들 머릿속에 선생님이 그랬잖아. 플래시 메모리라고. 살아있는 너희들의 지적 흐름이 쫙 생겨야 돼. 그래서 어떠한 그 문제가 너희 앞에 띵 떨어지면 마치 transformation 되는 것처럼 뭔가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지식과 너희들의 경험들이 해가지고 재조합돼서 퍼스트 스텝부터 시작해가지고 해결되는 스텝까지 단계들이 다 애들 머릿속에서 어느 정도 체계가 생길 수 있어야 된다고. 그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해. 그리고 그 연습을 하다 보면 대학 입시나 이런 수험 공부는 사실은 되게 시시한 게 돼버려. 알겠냐? 어? 그러니까 뭐거나 졸린 거 참아줘서 고마워.
네.
응? 고마운데 하여튼 니들 꼭 그건 잊지 마. 항상 책상에 앉기 전에 니들이 무언가를 할 때 문득문득 떠올리란 말이야. 아, 그때 쌤이 그런 얘기 했었지. 아, 나는 오늘 무엇을 기억하고 무엇에 대해서 내 지적 호기심을 발동하고 있는가. 그런 생각들을 문득문득 해봐. 그러면 아무리 어렵고 대단해 보이는 것도 쉽게 해결이 된다니까. 니들이 수학 단원 중에 제일 어려운 단원이 있으면 그 단원을 포커싱 해가지고 계속 그걸 생각해보라고. 그거는 마치 높은 산을 넘는 개념이 아니야, 얘들아. 그냥 천천히 천천히 해도 상관없어. 천천히 해도 되는데 지레 겁먹고 도전을 안 하니까 못하게 되는 거야. 니들이 차근차근 한 발 한 발 나가면, 그건 내가 선생님 계속 얘기했었잖아. 생전 처음 보는 동네에 너희들이 딱 이사 갔어. 그럼 동네가 당연히 낯설지. 깡패 나와서 막 나 두들겨 팰 것 같단 말이야. 근데 절대 그렇지 않아. 오히려 와, 이 동네 여기 가니까 이렇게 예쁜 공원이 있네. 아, 저기 가보니까 아, 이렇게 재밌는 장소가 있네. 여기 벽화가 있는 곳도 있네. 수학이든 영어든 모든 너희들이 만나는 지적인 <clears throat> 측면에서의 이런 것들이 조금 너희들을 다르게 만들어줄 수 있어. 그리고 충분히 너희들이 극복 가능하다고. 극복 가능. 선생님이 너희들한테 얘기를 하다 보면 끝도 없이 생각이 계속 나. 그래서 해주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밤샐 수도 있는데 이것까지만 하고 오늘은 끝낼게. 비긴 어게인이라고 그 JTBC에서 왜 그 버스킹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잖아.
노래 노래.
난 그걸 보면 꼭 울어. 그럼 왜 우냐면 왜 우냐 보통 사람들이.
슬퍼서.
늙어서 우냐? <laughs>
갱년기. 아, 많이 늙어서.
뭐 갱년기도 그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선생님은 그런 게 있더라.
난 누군가에게 나의 말과 행동 또는 내가 만들어낸 무엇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을 감동을 줄 수 있다 그러면 와, 난 그게 최고의 행복이겠다는 생각이 들어. 니들도 아마 비슷할 것 같아. 거의 모든 사람이 뭔가 내가 노래를 부르든 연주를 하든 또 내가 만든 어떤 교육 프로그램과 인문학 강의를 통해서 누군가가 가슴이 좀 부풀어 오르고 뭔가 희망이 없다가 희망이 생기고 열심히 하고 싶지 않다가 열심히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면 그거 내 스스로 볼 때 대견한 일이거든, 나는. 근데 그 비긴 어게인을 보면 난 꼭 그런 느낌이 꼭 드는 거야. 내가 사실은 그 사람들의 노래에 그 분위기에 또 거기에 관객으로 있는 보통 사람들의 그 감격스러운 그거를 보면서 나도 되게 벅차오르는 감격을 느끼거든. 그런데 <clears throat> 세상에 진짜 많은 사람들이 있어. 그런데 선생님이 특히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품격이잖아. 품격. 사람들이 좀 격, 좀 어떤 수준, 그게 조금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보통 격이 있는 사람들이 느끼는 즐거움과 쾌감은 저질들이 느끼는 쾌감하고 즐거움하고 좀 다른 것 같아. 예를 들어서 그렇잖아. 본능적인 것 중에서도 뭔가 조금 뭐 예를 들어서 야동을 보더라도 완전히 그 짐승 같은 거를 보면서 흥분하는 나이 또래가 있는가 하면 오히려 그렇게 너무 이렇게 막 그런 동물적인 게 아니라 그 가슴을 조금 이렇게 설레게 하고 막 이런 걸 통해서 좀 더 많은 즐거움과 좀 그런 걸 느끼는 경지가 달라. 쉽게 말하면 니들은 지루해 하겠지만 클래식 음악 같은 경우 모차르트는 바하는 핸델은 그나마 괜찮지만 바이올린 뭐 이런 거나 오페라 같은 경우는 진짜 지루하다는 얘기 진짜 많이 듣거든. 그런데 그걸 느끼려면, 그거를 즐거움으로 알기 위해서는 그것을 느낄 만한 경지에 있어야 되잖아. 경지에. 보통 사람들은 지루하고 싫다고 하는 것도 아, 난 저게 너무 좋다. 그러려면 그거에 대한 경지가 좀 있어야 돼.
나는 니들한테 그런 경지를 좀 품격을 좀 높이는 사람들이 좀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는 거야. 그냥 난잡한 소설, 그냥 그냥 보통 대중들이 좋아하는 그런 막 유치하고 막 좀 그런 거보다는 정말 정치적으로, 정신적으로 아 정말 너무 감동스럽다, 감격스럽다 하는 그런 걸 조금 느끼는 레벨로 니들 좀 만들어주고 싶은 거야. 옛날에, 아 옛날이 아니라 삼국지에 동탁이라고 혹시 들어봤나? 동탁.
동탁.
동탁이 나름대로는 그 한나라가 멸망하기 직전에 거의 승상까지 오른 사람이야. 근데 걔가 원래 무슨 이렇게 장사를 하고 사기를 치고 뭐 하여튼 이래가지고 돈을 모았던 사람인데, 그러다 보니까 여흥이라고 즐기는 것 자체가 너무 저질인 거야, 그냥. 즐거움이라고 하는 게. 그런데 그 동탁을 이제 한나라의 충신 중에 한 명이 초선이라고, 뭐 초선이 무슨 가공의 인물이라 그러긴 하는데, 초선이라는 그 자기 딸을 원래는 각이었, 그러니까 중국 옛날 중국에서는 집안에도 이제 그 편하게 이렇게 좀 유흥을 즐길 수 있는 이제 여자 무희나 이런 사람들을 집안에 뒀었는데, 권세가 이제 돈이 있고 재력이 있던 권력이 있는 사람들은 그 초선이라는 아이를 이제 왕윤이라는 사람이 자기 이제 수양딸로 삼아가지고, 근데 왕윤이 이 동탁이 나라를 말아먹으려고 하고 있고 나라에 역적질을 하고 있으니까 저놈을 죽여야 되겠는데, 아 죽일 방법이 없으니까 초선이가 왕윤한테 찾아와서 제가 미인계를 써가지고 저 자식을 동탁을 죽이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어. 근데 동탁이 평소에, 그러니까 초선이가 동탁을 꼬시는 방법이, 동탁이 그 전에는 진짜 완전히 완전 저질로 뭐 이렇게 그 저질 야동스러운 막 이런 변태적인 그런 걸로만 즐기다가 갑자기 초선이가 품격이 있는 그런 좀 수준 있는 그런 뭐 춤과 노래로 이렇게 하니까 훅 넘어온 거야. 그러니까 내가 얘기를 하려는 게 그런 거지. 사람이 저마다 즐기는 그 돈을 다 좋아하는 것 같아도 돈을 어떻게 벌고 그 돈을 가지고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가치가 결정되는 부분이 되게 많아, 얘들아.
돈만 많으면 땡일 것 같지. 그게 아니라는 거지. 돈이 있어도 그 돈을 내가 어떻게 쓸 것인가, 어떻게 쓰고 어떻게 그걸 활용할 것인가에 따라서 진짜 자기의 가치가 달라져. 그래서 하여튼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리저리 <laughs> 많이 샌 것 같은데, 하여튼 니들이 센터에 나오는 동안은 너희들의 품격을 좀 선생님이 가능한 한 많이 높여주려고 노력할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도 조금 기존에 너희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이나 생활하던 패턴을, 이거 하나는 꼭 기억해. 보이지 않는 시간이 보이는 너희들의 생활을 결정한다. 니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따라서. 내가 TMI를 한 것 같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지만 <laughs> 하여튼 그래. 그리고 저기 공부하다가 왜 질문들을 안 하냐 요새? 홍목원, 너 지금 새벽 3시 같다.
왜? 11시에 잤어요.
네 얼굴을 보니까. 어? 그래서 하여튼 질문들 많이 하고 오늘도 화이팅 해라. 그 다음에 뭐 껐잖아.
아니요?
틀었어 계속? 꺼.